사장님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월매출은 대략 어느 정도이실까요?
저희가 이제 오픈한 지 이제 두 달 차 됐는데 사천, 오천 정도?
네. 인건비는 매출에서 어느 정도 차지할까요?
인건비요? 사실 옛날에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봤었는데 요즘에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보고 있어요.
구로디지털단지역이 권리금이 되게 높다고 들었었는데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옛날에 코로나 전에는 엄청 높았어요. 근데 물론 지금도 적진 않지만 일 층 그래도 한 이억은 평소와는 좀 다르지만 평소가 좀 크다.
음, 네. 네.
그냥 이억 삼.
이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나 젊은 청년들이 사업을 하는 걸 추천하시나요?
어, 저는 좋다고 봐요. 왜냐면 도전하는 거니까.
네.
이제 사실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이제 도전하기 힘들어지잖아요.
네.
근데 좀 젊을 때 도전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음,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말씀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? 그래도, 아, 팔 년의 그 경력이 있으시,
제가 뭐 좋아하는 그건 아닌데, 도움을 줄 그건 아니고. 아니, 저는 많이, 많이도 망해보고 했어요, 저도.
네.
그래서 사실 그냥 아이템을 잘 정하고 그 아이템 맞다고 생각하면 좀 많이 다녀보고, 맛집도 많이 다녀보고, 그냥 도전하면서 그냥 끊임없이 도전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
음.